네, 안녕하십니까. 네, 메디톡스 어제는 걸었고, 네, 오늘 좀 뛰었다, 그죠? 조금 날다가 저는 10% 이상 오르면 난다, 한 5% 이상 오르면 네, 뛴다, 뭐 이렇게 <laughs> 말씀드리고 싶은데요. 네, 오늘은 예, 뛰었습니다. 네, 그 정도 충분히 만족하고 윗꼬리를 좀 달았지만 오늘 제가 시장을 보면서 좀 생각한 게 뭐냐면, 아, 개인들이 많이 팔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왜 그러냐니까 지금 뭐 30%, 50% 수익 나신 분들도 많죠, 그죠? 네, 그리고 또 최근에 들어오신 분들도 한 30% 수익 나신 분들 많을 텐데 못 참습니다, 그죠? 개인들은 참 참기 힘듭니다, 그런 게. 예. 근데 팔 사람은 빨리 파시는 게 좋습니다. 많이 파십시오. 네. 저는 안 팔고 가겠습니다. 네. 오늘 이제 소식이 두 개 나왔죠. 차세대 보톡스 임상 3상 돌입, 어제 저녁에 이제 나왔던데요. 그리고 욕 소식에 크게 반응을 안 했는데 신한금융투자에서, 저도 뭐 신한은행 출신인데 오래간만에, 그죠? 네, buy 의견 내면서 목표가 30만원 제시, 처음으로. 그 이유는 2분기부터 흑자 전환, 제가 막 계속 이야기했던 부분인데 2분기부터 흑자 전환 전망 이렇게 나왔죠, 그죠? 네, 뭐 옛날에 하나금융투자에서는 43만원 제시한 게 있고, 그죠? 네, 있는데, 자, 차세대 보톡스 임상 3상 돌입 뭐 이렇게 나왔는데 소비자는 1등 제품만 찾습니다, 그죠? 자, 이제 ITC 판결이 난 걸 가지고 제조공정 도용했다는 것도 다 아는데, 예를 들면 좀 현명한 소비자라면, 그죠? 네. 규제할 거 뭐 이런 거 따로 타산분 안 하겠죠. 네. 메디톡스 거 줄로 하겠죠, 그죠? 네. 왜냐면 제조공정 도용했다는 거 알았기 때문에, 그죠? 또 성형외과 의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네. 이제는 알겠죠, 그분들도. 네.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또 뭐 기술 수출 논의도 한다 그러네요. 이 상품은 내년에 이제 출시 목표를 하고 삼상하면서 이제 옛날에 엘러간에다가 기술 수출하면서 이 주식이 80만 원까지 올랐습니다. 그죠? 네. 내년에 뭐 더 좋은 일이 많겠네요, 보니까요. 네. 이게 보니까요, 지금 흑자 전환이라는 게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이런 회사들을 참 찾기가 좀 어렵습니다. 네. 더군다나 뭐 조그마한 회사들이 흑자 전환했다 이런 별 의미가 없는 거고, 이렇게 큰 옛날에 그렇게 잘 나가던 회사가, 네, 계속 좀 꼬이다가, 네, 흑자 전환으로 돌아섰다. 이거는 굉장히 큰 이슈입니다. 그리고 또 합의해가지고 이제 리스크 완전히 해소됐고, 그죠? 네, 그 다음에 소송해가 승소 확실하고, 대웅하고 식약처 두 군데로 소송합니다. 하는데 뭐 이거는 뭐 볼 것도 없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질병청의 이제 처분도 뭐 메디톡스는 안정권입니다. 그죠? 자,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이 이상 편안하게, 네, 장기 투자할 만한 주식이 얼마나 있겠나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그 일봉 보지 마라 그랬죠. 제가 일봉 보지 말고 주봉하고 월봉만 보고 가면 시작입니다. 그죠? 이제 2주 뛰었습니다. 2주.
1주, 2주, 2주 뛰었고, 월봉은 이제 한 봉 뛰었습니다. 한 봉. 네, 아직 멀었습니다. 뭐 파실 분은 뭐 파시고 하시든지, 네, 우리 메디톡스는 이제 계속 갈 겁니다. 그리고 뭐 ITC 판결이 나와가지고 후에 막 내려간 게 많이 두렵다는 분도 계시는데요. ITC 판결, 그 예비 판결에서는 10년 그 수익 금지가 나오는 바람에 상한가 쳤습니다. 그죠? 쳤고, 본 판결에서 2년 10개월로 줄어들면서 이제 많이 내려갔죠. 그리고 이제 대웅이 이제 오히려 더 유리해졌다 이래가지고 이제 내려갔던 부분이고, 이번에도 이제 이온 바이오파마하고 합의는 했지만, 이온 바이오파마가 대웅제약 제품이지 않습니까? 예, 그러기 때문에 그쪽이 좀 더 유리하다, 뭐 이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지만, 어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대웅은 반짝 주가 효과라고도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? 앞으로는 장기적으로 메디톡스가 효과를 볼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예, 그렇습니다. 옛날하고는 완전히 틀립니다. 정말 실타래가 꼬였을 때 어떤 반짝 상한가 이런 것보다는 이제는 완전히 풀린 상태에서 가는 거기 때문에, 예, 이 부분도 안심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저는요. 네. 하여튼 뭐 다른 것보다도 주봉하고 월봉만 딱 보고, 네, 그렇게 가시면 막 파실 분은 파시고요. 네, 파시고 네가 팔지 말아 해가지고 또 내려갔다 이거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으니까, 네, 저는 이렇게 편안하게 장기 투자할 만한 주식이 드물다. 네, 그렇게 생각하고 끝까지 가려고 합니다. 어제 제가 메디톡스야 어제는 뭐 그렇지만 내일은 뛰자라고 말씀을 드리니까 오늘 좀 뛰었는데요. 자, 그러면 이제 오늘은 이렇게 제가 주문을 하고 마치겠습니다. 메디톡스야, 예, 내일은, 네, 점 찍고 방송하자. 뽕, 뽕, 뽕 6개. 네. 점 찍고 방송하자. 합시다. 네, 메디톡스 화이팅! 감사합니다. 단결.